한국 대중음악계의 중심에서 트로트라는 장르가 다시 한번 강력한 헤게모니를 쥐고 있다. 그러나 이번 파동은 단순히 차트 상위권 진입이나 공연 매진 소식 정도의 가벼운 이슈가 아니다. 트로트 황금기를 일구어낸 살아있는 역사들, 즉 태진아, 진성, 그리고 작곡계의 마이더스의 손이라 불리는 대가들까지 일제히 경외심을 표하며 눈물의 고백을 쏟아내는 전무후무한 연대 현상이 발생했다. 이 충격적인 반향의 기폭제는 다름 아닌 후배 가수 빈예서의 신곡 모래 알갱이 단 한 곡이다. 그의 음악은 선배들의 마음 깊숙한 곳을 꿰뚫고 지나가며 그들의 감수성을 완전히 집어삼켰다. 이는 대중의 플레이리스트를 넘어 트로트 거장들의 인생곡 리스트에 새로운 이름표를 달아주는 사건이었다. 단 한 명의 스타 탄생은 흔해도 장르의 권위자들이 이토록 압도적인 찬사를 보내며 눈물의 카탈로그를 기록하는 일은 트로트 50년 역사상 찾아보기 힘들다. 모래 알갱이가 어떻게 트로트라는 장르의 역사적 기준점을 새롭게 세웠는지 그 충격적인 영향력의 5가지 핵심 이유를 전문적이고 심층적인 시각으로 분석한다. 모래 알갱이 사태가 일으킨 충격의 첫 번째 뿌리는 한국 트로트계의 근간을 이루는 새 앨범 선물 전통이 21세기 디지털 홍수 속에서도 여전히 가장 강력한 음악적 진정성 검증 필터로 기능하고 있음을 압도적으로 입증했다는 점이다. 이 전통은 단순한 상하 관계에서의 예의치레를 훨씬 넘어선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지난한 역사를 함께 짊어진 음악인들의 굳건한 동료이자 수십 년간 대중의 희로애락을 담아온 장인 정신의 계보를 상징한다. 빈예서는 클릭 한 번으로 음원을 전송하는 시대의 효율성을 거부하고 직접 엄선한 CD에 손글씨로 정성껏 적은 편지를 동봉하여 트로트의 거목들에게 직접 전달했다. 이 아날로그식 헌정은 순식간에 핵폭탄급의 감정적 반응을 이끌어냈다. 수많은 후배들의 음악을 들어온 기성세대 음악인들은 멜로디의 가벼움이나 일시적인 유행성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다. 그들의 필터는 까다롭고 그들의 평가는 엄격한 트로트 길드의 기준이다. 그러나 모래 알갱이는 그 모든 까다로운 기준을 완벽하게 관통했다. 트로트 대선배 설운도는 한 언론과의 심층 인터뷰에서 수십 년간 수많은 후배들의 앨범을 받아봤지만 이 곡은 시작부터 달랐다. 앨범 포장을 뜯기도 전에 그가 걸어온 고단한 길과 음악에 대한 진심이 느껴졌고 특히 노래의 첫 소절이 흐르는 순간 내가 걸어온 트로트 인생의 모든 영광과 좌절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며 마음 깊은 곳의 움직임을 숨기지 못했다. 이 반응은 빈예서의 행위가 단순한 홍보를 넘어 선배님들이 피땀 흘려 닦아놓은 길 위에서 저도 제 한 걸음을 떼겠습니다라는 진정한 음악적 헌사이자 도전장이었기에 가능했던 기적이다.
음악평론가 강준호는 디지털 시대 모든 것이 휘발되는 환경에서 물리적인 CD와 손편지는 청자에게 시간을 멈추고 몰입하게 만드는 마법을 건다. 빈예서는 이 아날로그 매개체를 통해 대선배들에게 이 음악은 당신들의 레거시를 이어받을 자격이 있다는 선언을 한 셈이며 선배들은 그의 음악을 듣고 그 도전을 기꺼이 인정해 준 것이라고 분석했다. 결국 앨범 선물 문화는 세대를 잇는 강력한 무형의 다리 역할을 수행하며 모래 알갱이의 예술적 가치를 보증하는 강력한 인증서가 되었으며 이로 인해 이 곡의 파급력은 단순한 차트 성적을 훨씬 뛰어넘는 역사적 의미를 지니게 되었다. 두 번째로 충격적인 파장은 모래 알갱이가 트로트의 오랜 형식적 문법이자 때로는 진입장벽처럼 작용했던 꺾기 창법이나 과장된 기교를 의도적으로 절제함으로써 오히려 트로트의 본질적인 감동과 메시지를 극대화했다는 음악적 혁명에 있다. 이 곡은 스스로를 감성 트로트 발라드라는 하이브리드 장르로 명명하며 전통적인 트로트의 관습적인 문법이 아닌 요즘 세대가 보편적으로 익숙한 발라드의 유려하고 세밀한 진행 방식을 차용해 감정의 수위를 치밀하게 조절했다. 이 전략은 트로트의 보수성을 깨뜨리는 동시에 장르의 포용력을 극대화하는 결과를 낳았다. 멜로디는 청자에게 슬픔이나 감동을 강요하거나 억지로 밀어붙이지 않는다. 첫 소절은 마치 고요한 호수의 작은 물결을 일으키듯 청자의 가슴 언저리를 조용하고 섬세하게 건드리며 시작한다. 이후 후렴부로 갈수록 현악기와 피아노의 섬세한 연주가 겹쳐지며 감정의 밀도를 점진적으로 그러나 걷잡을 수 없이 높여가는 단계적 빌드업 구조가 핵심이다. 이는 전통적인 트로트가 흔히 의존하던 강렬한 브라스나 전자 드럼의 사용을 최소화하고 클래시컬한 악기 구성을 통해 곡의 서정성을 극대화하는 음악적 미니멀리즘을 구현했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가사다. 모래 알갱이라는 작고 하찮아 보이는 소재에 인간의 삶, 사랑, 이별, 그리고 잊히지 않는 기억이라는 거대한 서사를 압축해 담아냈다. 음악평론가 임세진은 이 곡의 성공은 트로트가 장르적 경직성으로부터 벗어나 대중음악의 포용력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것이다. 특히 작곡가 조영수가 언급했듯 빈예서는 기교를 덜어내고 오직 깨끗한 음색과 숨을 길게 가져가는 호흡의 예술만으로 곡을 지배했다. 이는 가장 진솔한 목소리가 가장 크게 들린다는 음악의 명제를 증명한 셈이다라고 평가한다. 빈예서 특유의 맑고 청아한 보이스는 전통 트로트가 내포하는 짙은 한의 감성 대신 현대인이 보편적으로 느끼는 외로움과 상실감을 지극히 담담하고 절제된 방식으로 표현하며 보편적인 공감을 얻어냈다.
모래 알갱이는 겉으로는 세련된 발라드처럼 들리지만 그 안에 담긴 삶의 소소한 슬픔과 고난을 딛고 서 있는 인간 존재라는 트로트의 근원적인 DNA는 그대로 보존함으로써 장르의 외연을 넓힌 가장 성공적이고 전략적인 교차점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이는 트로트를 10대, 20대까지 포용할 수 있는 대중음악으로서의 지위를 격상시킨 중대한 음악사적 사건이다. 세 번째 충격적 분석은 무대 위에서 수만 명의 떼창을 이끌어내는 별빛 스타의 화려한 페르소나와 무대 밖에서 고민과 불안을 털어놓는 내향적 청년 사이의 극명한 대비, 즉 페르소나 역설이 오히려 노래의 진정성을 천문학적인 수준으로 증폭시켰다는 점이다. 이는 현대 대중이 스타에게 요구하는 가치가 완벽함에서 진실함으로 변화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최근 한 방송 인터뷰에서 빈예서는 스스로를 성격이 내향적이고 말수가 많은 편이 아니다라고 규정하며 화려한 조명 뒤에 가려진 평범한 30대 청년의 미래에 대한 불안과 음악에 대한 고민을 솔직하게 드러냈다. 이러한 솔직한 고백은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들이 보여주던 이미지와는 완전히 상반된다. 전통적인 트로트계의 거장들은 대개 끊임없이 외향적이고 유쾌하며 무대 밖에서도 팬들에게 넘치는 서비스와 강인한 생명력을 보여주는 외향적 스펙터클의 구현체였다. 그러나 빈예서의 내향적 아티스트 모델은 이 모든 관습을 뒤엎는다. 대중은 그의 조심스러운 태도와 단어를 고르는 과묵함이 무대 위에서 감정을 폭발시키는 모습과 모순되지 않고 오히려 깊은 연관성을 가진다고 해석한다. 말을 아끼고 감정을 속으로 삭히는 그의 내향성이 바로 노래를 할 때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삶의 응어리, 즉 현대인의 내면화된 한을 멜로디와 호흡 속에 모두 밀어넣는 방식으로 승화되었다는 것이다. 그의 조용한 성격은 팬들에게 감정의 저수지와 같은 신뢰를 형성한다. 평소에 에너지를 발산하지 않기에 무대 위의 폭발적인 감정은 연기가 아닌 억눌려 있던 진심의 분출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이다. 즉, 모래 알갱이의 가사? 거창한 서사 없이 일상의 소소한 아픔과 기억을 담담하게 다루는 가그의 내향적이고 성찰적인 자와 정확하게 겹쳐지며 시너지를 낸다. 그의 선배들에 대한 깊은 존중과 스스로에 대한 엄격한 자기 검열, 그리고 카메라 밖에서의 평범한 청년의 고민 같은 인간적인 요소들이 모두 하나의 진심이라는 강력한 필터로 걸러져 노래로 발현된 것이다. 문화평론가 박진영은 빈예서는 스타의 상품성 대신 인간의 진정성을 팔아 대성공을 거두었다.
그의 내향적인 고백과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절제된 감정 폭발 사이의 텐션은 대중으로 하여금 그의 음악에 대해 가슴이 먼저 반응했다고 간증하게 만드는 이유이자 이 곡의 감성적 깊이를 보증하는 핵심 요소로 작용한다고 강조한다. 이는 빈예서가 연예계에서 흔치 않은 진정한 내향적 아티스트의 새로운 성공 모델을 제시했음을 의미하며 대중과의 관계를 일방적인 환호에서 양방향의 깊은 공감으로 재정립한 기념비적인 사례로 평가된다. 네 번째이자 가장 결정적인 충격은 모래 알갱이의 성공이 빈예서 개인의 커리어를 단발성 히트스타에서 음악적 세계관을 가진 아티스트로 영구히 재정의했다는 점이다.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이라는 대중적 꼬리표를 마침내 떼고 이제는 앨범 전체의 완성도와 깊이 있는 메시지, 그리고 음악적 도전 정신으로 평가받는 음악인의 반열에 확실히 올라섰다. 업계 데이터에 따르면 모래 알갱이는 발매 후 3개월간 주요 음원 플랫폼의 트로트 부문에서 45% 이상의 압도적인 스트리밍 점유율을 기록하며 그의 인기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강력하고 지속적인 시장 지배력임을 수치적으로 입증했다. 이는 단순히 팬덤의 화력에 기댄 것이 아니라 대중 전체의 자발적인 소비를 이끌어냈음을 뜻한다. 트로트계의 전설 설운도는 이 곡에 대해 이제 그는 인기를 넘어 작품을 만드는 가수가 됐다. 트로트가 갈 수 있는 새로운 지평을 보여줄 것이며 그를 통해 이 장르의 가치가 재평가될 것이다 라고 단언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단순한 연예 활동이 아닌 하나의 작품 활동으로 격상시켰다. 이 앨범은 대중의 폭발적인 호응, 선배들의 진심 어린 찬사, 그리고 젊은 세대에게 다가가는 혁신적인 음악적 도전 정신이 완벽하게 결합된 삼위일체형 결과물이다. 특히 대중음악 평단은 이 앨범을 빈예서가 자신의 음악적 세계관을 구축하고 완성해가는 과정의 중요한 이정표로 평가한다. 이 앨범 이후 빈예서가 보여줄 음악적 스펙트럼은 트로트라는 장르에만 국한되지 않고 한국 대중음악 전반을 아우르는 차세대 리더가 될 것임을 예고하는 중대한 선언이며 이는 그의 커리어 중 가장 빛나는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마지막 충격은 모래 알갱이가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세대 간의 문화적 장벽을 허물고 트로트 산업의 근본적인 재편을 이끌어내는 사회적 언어로 기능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과거 트로트는 중장년층의 전유물이라는 고정관념이 강했지만 이 곡은 부모 세대와 10대, 20대 자녀 세대가 같은 노래를 들으며 각자의 추억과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세대 통합형 코드를 제공했다. 작은 모래 알갱이에 담긴 삶과 사랑, 이별의 소소하고 담담한 이야기는 거창한 은유나 현학적인 표현 없이도 모든 연령대의 청자가 자신의 인생 경험을 자연스럽게 대입하게 만든다.
부모 세대에게는 지나간 첫사랑이나 희로애락의 기억을, 젊은 세대에게는 아직 다 표현하지 못한 가족에 대한 복잡한 감정이나 미래에 대한 불안을 동시에 건드리는 것이다. 한국리서치의 최근 보고서는 이 곡의 강력한 세대 확장력을 수치로 증명한다. 이 수치들은 단순한 장르 선호도 변화를 넘어 음악을 통한 가족 간의 감정적 교류가 활발해졌음을 시사한다. 결국 빈예서의 모래 알갱이는 트로트의 본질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은 시대를 초월한다는 것을 보여주면서도 그 형식이 시대의 감수성에 맞게 진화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이 곡은 단순한 노래 한 곡이 아니라 음악으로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는 새로운 문화적 유산을 창조하며 트로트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밝히는 등대가 되고 있다. 결론. 빈예서의 모래 알갱이는 트로트계 거장들을 눈물짓게 하고 대중을 감동시키며 젊은 세대까지 끌어안는 2020년대 한국 가요계의 가장 눈부신 기적으로 기록될 것이다. 진정성과 혁신, 그리고 아티스트의 인간적인 면모가 결합된 이 파동은 빈예서의 이름을 트로트 역사에 영원히 새기는 동시에 앞으로의 한국 대중음악이 나아갈 방향에 대한 깊은 질문과 긍정적인 청사진을 던지고 있다.